오늘 드디어 일반 앨범이 와가지고 이제 일반 앨범 까볼 건데 총 열 세트고요. 요거는 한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이렇게 해서 열 세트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고 일단 먼저 한 세트 있는 거 먼저 까볼게요. 한 세트고 이번에 그 마에스트로로 컴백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베스트 앨범이라서 앨범이 엄청 두껍고 엄청 무거워서요. 오, 무거워. 자, 이제 여기를 보면 이제 종류를 알 수 있겠지? 이게 아마 지브이! 이번에 또 지브이 응모를 했어가지고 지브이 응모 미공포고 명호랑 도겸이 이렇게 왔네요. 오, 이상하게 순서대로 안 오고 이렇게 왔네. 그리고 아크릴은 우지가 왔고 이거는 단체로 주는 건데 단체 액자랑 아크릴이 은근 되게 무겁다. 역시 핸드폰을 거치를 해야 돼가지고 그런가? 어? 아, 두 개구나. 어, 버논이랑 우지인데 이 버논이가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 나왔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한 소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걸 아마 아크릴이에요. 이거 비닐 하나 떼야 될 거예요. 비닐을 아, 이거 이따 갈까요? 그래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 이거는 아마 일반반을 사면 주는 위버스 버전 특전. 이거는 항상 셀프가 아니라 그냥 일반 포카였는데 이거는 민규랑 슈아 이렇게 나왔네요. 이건 단체 액자. 음흠, 맘에 들어. 이게 아마 히어. 그 버전 이름이 어디 적혀있지 않나? 어? 적혀있진 않네요. 뭐야? 버전 이름이 안 적혀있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특전이 들어있고 나머지도 다 까보겠습니다. 네 세트에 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승관이, 정한이, 도겸이, 준이, 찬이, 버논이, 원우, 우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자, 이 아크릴, 이 아크릴이거든요. 이걸 다 같이 까봐야겠다. 자, 이거는 또 다섯 세트 산 거고요. 도겸이, 민규, 명호, 이렇게 쿱스, 준이, 정한이, 슈아, 승관이, 찬이 이렇게. 안 나온 멤버가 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찬이, 승관이 아까 한 소리 때 봤어. 도겸이, 민규, 명우, 우지, 원우. 호시가 안 나왔구나! 헉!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왜 호시가 안 나왔어? 아니 호시 누구보다 우리 집에 잘 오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왔지? 당황스럽네 진짜. 이렇게 안 올 수가 있다니. 아니 호시가 안 왔단 말이야. 아니 위버스 버전은 엄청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거. 아무튼 그래서 호시가 없네요. 어, 아 그리고 이제 아크릴. 자, 미공포는 이거 다 봤어요. 미공포 이게 끝. 자, 슈아랑 짠, 명호. 이거는 구겨줘서 왔어. 이렇게 내가 여러 개 사서 망정이지. 아니 이것도 구겨줬어. 헉, 이거 준이가 너무 이쁘다. 와, 이거 준이가 이쁘다. 그리고 자, 이건 도겸이. 아! 어? 아, 이게 멤버가 다르구나. 아크릴이 있다고 멤버가 있진 않네. 자, 이거는 도겸이랑 네, 버논이가 또 중복이고요. 자, 이것도 원우랑 도겸이. 좀 오는데? 중복일 것 같은 느낌이 와. 정한이랑 호시. 아유, 호시, 호시 여기에서 보이네. 그리고 아크릴은요. 짠, 슈아랑 민규. 아까 봤던 것 같은데? 아, 아크릴로는 없었어. 아, 이게 헷갈리네. 아크릴이랑 이게 종류가 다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버논이랑 우지. 그리고 아크릴은 도겸이랑 명호. 자, 여기 있고요. 일단 쿱스가 앞에 보이고, 어우, 포카도 쿱스가 보여. 일단 쿱스랑 한솔이, 그리고 그리고 또 쿱스랑 어, 정한이 처음 나오는 거야, 둘 다. 이거는 네, 포카는 준이랑 원우고요. 그리고 이거는 승관이랑 찬이 둘 다 처음 나오는 것 같아. 아, 사실 헷갈려서 잘 모르겠어. 이따 봐봐야 될 것 같아. 뭐 정한이 나왔고 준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아크릴은 명호, 승관이. 어? 여기 또 호시 아크릴이 없는 것 같아. 오늘 호시가 없구나. 그래, 이제 헉, 정한이, 그리고 정한이랑 민규. 어, 여기 또 정한이, 민, 뭐야, 준이랑 또 포카 정한이랑, 이거는 정한이랑 민규 중복이네요. 이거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깎고 앨범을 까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누구 나오는지 봐볼까? 이것도 일단 누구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 좀 궁금하니까 일단 슈아, 민규, 정한이. 아, 이거, 이건 아까 호시가 나, 너, 나오긴 했던 것 같은데, 준이, 준이, 원우. 그래, 쿱스, 버논이, 원우, 도겸이, 승관이. 승관이가 없구나! 하나, 둘, 셋. 준이, 호시, 원우, 우지. 명호도 없고, 명호랑 승관이, 그리고 찬이. 명호랑 승관이가 없네요. 이거는 명호랑 승관이가 없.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이 모자 너무 귀여운데? 헉, 이거 베레모도 너무 귀여워. 저는 이렇게 모자 쓴 게 너무 좋아요. 이런 베레모, 이런 거. 자, 첫 번째. 헉, 너무 떨려. 이게 또 제가 좋아하는 이런 집 모양이어가지고 심지어 재질도 내 마음에 아주 쏙 들어. 자, 요렇게 일단 집 뚜껑을 열어줍니다. 지붕을 이렇게 샥 열어요. 다음 느낌이 샤라라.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아무튼 그래서 자, 일, 포카를 먼저 봐볼까요? 일단 이게 열세 개 들어있는 게 있고, 아니 코팅을 다 벗겨버렸네. 그냥 코팅이 아예 없는데? 그래서 일단 열세 개 있는 거 있고, 여기 이게 랜덤입니다. 이거는 랜덤이 아니에요. 근데 이 핑크색이 랜덤이에요. 여기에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정한, 아, 뭐야, 쿱스, 정한이, 슈아 이렇게 잘 왔는지. 자, 누구야 이거? 원우, 에이, 우지, 명호, 민규, 도겸이, 승관이, 한솔이, 찬이 하고 호시, 슈아. 역시 우리 호시. 호시 우리 집 이렇게 잘 찾아온다니까. <laughs> 슈아 왜 이렇게 활짝 웃고 있어? 광대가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거 처음 봐. 나머지는 이 랜덤 포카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베스트 앨범이라길래 이제 그냥 어 뭐 베스트 앨범이니까 그거 있겠지, 뭐 이제 역대 타이틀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그냥 그렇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gasps> 웬일이야, 번안곡이 들어가 있는 거야. 미... 와, 이게 진짜 미쳤다 하면서 와, 베스트 앨범인데 이렇게 좋은 걸 줄이야 이렇게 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런 팀별로 이게 있고, <gasps> 앨범 커버가 너무 예쁜데? <gasps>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지? 아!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보면 코리안 버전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 그, 그 뭐야 했던 콜콜콜부터 해가지고 이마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 사실 이제 여기에다가 나중에 사라사라가 꼭 한국어 버전으로 나왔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오, 힙합팀 승철이가 아낀다고, 승철이가 아낀다고밖에 모르는데. <laughs> 귀엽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멤버, 아이고, 멤버별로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이거는 마이마인가? 저 그게 있으니까. 이거는 뭔가 꽃이 있는 거 보니까 유초일 것 같고, 이건 모르겠어요. 이 보라색 얘는 모르겠고, 요것도 잘 모르겠음. 그리고 보컬 팀, 이거 고래가 마이마인가? 아무튼 우지가 고래. 그리고 정한이, 정한이 이거는 손오공이죠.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그리고 캔디, 캔디는 뭐지? 캔디가 있던 게 있었나? 그리고 도겸이. <laughs> 나는 이거 사실 저는 이거 고래 모자인지 모르고 이 도겸이가 고래 모자 쓴 거 너무 열심히 했으니까 너무 싫어하지 말아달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했는데, 저는 이 앞머리가 너무 <laughs> 웃긴 거야. 이 앞머리가, 이 콧수염 같은 이 앞머리가 <laughs> 그게 너무 웃겼는데. 그리고 승관이, 이거는 그거겠지? 이 오토바이를 들고 있으니까 라기주? 라기주 때 오토바이를 들고 있었나? 아무튼. 그리고 이제 포토북. 헉, 이거 포토북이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이렇게 다른 버전이랑 합치면 이렇게 동그라미 되는 거 아니야? 일단 한번 봐야겠다. 근데 이랬는데 아니면 진짜 웃길 듯. 어 그래, 이 반쪼가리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나머지 반쪼가리가 다른 버전에서 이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 승철이 아낀다는 너무 알아. 근데 내가 나머지를 몰라. 헉, 너무 귀엽다. 여기 버전 세트가 진짜 예뻐가지고 하, 세트 너무 예쁘다 이랬는데 이런 세트 너무 좋지 않아요? 아니 우리한테 이런 세트가 있다니. 이게 그럼 드림인가? 아, 뭔가 느낌이 드림 같은 느낌인데. 슈아, 그리고 누구야? 준이. 어, 이건 진짜 초딩같이 생겼다. <gasps> 그래, 모자를 푹 눌러서 이 쌍꺼풀이 너무 잘 보이는데? 이거 되게 이번에 엄청 컨셉, conceptual하다 되게. 그 옛날에 The Name이라는 포토북에 오드 버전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그 민규가 이 머리일 때가 엄청 옛날인데 이 머리를 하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 이 도겸이 이 모자다. 이 모자. 이거 너무, 너무 웃기지 않아? 나는 이, 이 포카 갖고 싶었는데 사실. 이런 모자를 평소에 누가 쓰겠어. 이럴 때나 써보지. <laughs> 이 너무, 이 앞머리가 너무 웃기다니까, 이 앞머리가. 왜 애들이 근데 다 이러던데? 앞머리가 다 이런 식이던데. 그래서 아, 이게 파랑파랑 해가지고 이 배경에 이 모자가 너무 찰떡이다. 요것도 너무 웃겨. <laughs> 이 꼬부랑을 포기할 수 없었나 봐. 아니 전체적으로 좀 앞머리를 살짝 이렇게 엄청 말아가지고 외국 인형 같은 걸 보는 느낌이에요. 찬이, 와, 찬이가 너무 예쁜데? 야, 찬이 이쁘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너무 마음에 들고. 헉, 이게 그건가 봐. 와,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그 앨범에 그런 이걸 담은 약간 역사집 같은 연표도 같은 그런 느낌이네. 이게 무슨 느낌, 무슨 뜻이야? 이건 만세. 이런 스티커도 있었어요. 만세 열면은 러브레터. 네, 아주 나이스. 귀엽네. 이런 것도 좋다. 울고 싶지 않아. 이거는 이제 그 앨범 버전별로 로고가 이런 식으로 돼 있었고, Director's 헉, 내가 좋아하는 애, 어쩌나. 이 어쩌나 앨범 너무 좋았어. 그리고 홈. 이게 되게 쌍둥이처럼. 그리고 나머지는 뒤, 그 다른 버전에 있나봐요. 포스터. 요로롱. 너무 예쁘다. 이거 포스터. 예쁘다. 어, 예쁜, 예쁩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베스트 앨범이니까 너무 알차고, 일단 저는 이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gasps> 이게 너무 내, 너무 취향이야. 그리고 이렇게 뚜껑도 있어. 이렇게 지붕까지 닫아주면 완벽한 아파트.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것도 hear예요. 이게 약간 말장난처럼 둘 다 hear인데 약간 하나는 여기라는 뜻의 hear, hear고 하나는 듣는다의 hear일 거예요. 아마도. 짜라라. 이것도 너무 예쁘다. 짜라라. 이렇게 하고, 자, 앨범 포카도 여기 버전 포카가 진짜 예쁘거든요. 어? 뭐야? 여기는 약간 코팅이 왜 돼 있어? 아닌가? 내 손에 땀인가? 아까도 돼 있었나? 설마? 아, 아까도 약간 돼 있었네. 어, 이뻐. <gasps> 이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거 최승철이 너무 예뻐. 승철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승철이. 이거? 이 버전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정한이. 이게 진짜 좋다. 랜덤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 갸. 어, 너무 귀여워. 헉, 승철이랑 민규! <laughs> 아니 원래도 내가 팍팍 까긴 했는데 더 그런 게 없어졌네. 아무튼 Here. 아 이게 이게 여, 이게 듣는다의 here네. 아까가 여기 있다의 here였고 아까는 여기 핑크색이었나요? 아무튼 자, 그래서 씨디는 뭐 비슷하게가 아니라 똑같이 생긴 것 같고, 이건 아까 이거 잘 보여줬나 내가? 승철이랑 민규 일단 처음 나왔습니다. 근데 승철이가 처음, 승철이가 원래 잘 안 나오는데 또 승철이가 잘 나왔네? 원래 승철이가 잘 안 나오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어 이것도 똑같겠지? 네, 가사집은 똑같으니까. 그리고 이제 네. 허, 이게 진짜 너무 귀엽다. 여기, 여기가 진짜 귀엽네. 이거 너무 예쁘네. 그래요. 제 취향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거 한솔이도 너무 귀여워. 그리고 나, 이제 퍼포. 네, 순영이 또 이렇게 귀여운 모자를, 모자를 쓰고 있네요. 헉, 아니 이찬이 진짜 미쳤네. 아니 준이 베레모도 미쳤고 이찬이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잘생겼어. 이야, 역시. 아 진짜 우지는 진짜 너무, 어 진짜 정한이. 어. <laughs> 그리고 슈아. 이거 슈아 안 같아. 이거 슈아야? 역시 아타카 조슈아가, 역시 아타카 조슈아. 그리고 네, 도겸이. 그리고 우리 승관이. 와, 승관, 승관이 이 머리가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쁜데? 역시. 아, 아니네요. 아까 이렇게 뻘짓을 제가 또 아까 이게 반쪼가리가 만지면 안, 맞는 거 아닌가 했는데 완전 틀렸고요. 완전 다른 그거. 포토북 너무 마음에 든다. 처음에 순영이가 이렇게 다리를, 어, 이게 너무 귀여워. 이게 앨범 포토북에 들어있는 게 너무 웃긴 거 아니야? <laughs> 그냥 순영이가 위버스에 올려준 것 같은데? 너무 웃기다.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이게 별 모양이 뭔가 했더니 <gasps> 나 이런 이런 풀어헤친 게. 야, 문준이 베레모 진짜 예쁜데? 명호 이 머리도 너무 예뻐. 그리고 찬이. <gasps> 아니 이런 그냥 검은색 재킷에다가 이거 하얀색 이것만 입고 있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생긴 거야. 여기 너무 좋은데? 이 페이지 너무 좋아. <gasps> 승철이. 아니 승철이가 저는 다 잘하는 줄 알았는데 승철이가 여전히 꽁트를 너무 못하더라고. 꽁트를 마에스트로 그 꽁트를 보는데 진짜 너무 부끄러워하고 진짜, 아니 십 년 정도 했으면 할 수도 있잖아. <laughs> 근데 절대 못해. 원우보다 못하는 게 얘 같아. 아, 얘 승철이는 안 늘 것 같아, 꽁트가. 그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랑 아까 또 귀여운 게 누가 있었지? 순영이. 이거 앨범 포토북에 이거 넣어준 게 너무 애기 같아. 원우 진짜 잘생겼어. 어? 원우는 되게 사진이 적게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컷이 좀 몇 개 없는 느낌이야. 벨트가 왜 여기 달린 거야? 왜 벨트가 가슴에 달린 거예요? 이거 한 소리를 봐줘야 돼. 이쁘다 이쁘다. 그리고 우지. 아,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뭔지 알겠죠? 예, 역시 이렇게 얼빡샷을 팍 넣어주는. 어, 이거 예쁘다. 어, 진짜 아타카 조슈아 같아. 오, 진짜 아타카 조슈아 같다. 도겸이 너무 귀여운데? 너무 예쁘게 웃고 있어. 승관이.
이 버전 진짜 예쁘다. 그리고 요것도 아, 아 언워드부터 생가래. 한국 앨범만 들어있는 것 같아. 그 딱 앨범이 딱 생각나게끔 다 해줬네. 아타카 오케이. 어, 딱 메인 이거 페더선, 섹터, 에프엠엘, 그리고 지난번 헤븐까지. 짠! 끝났습니다. 이거 되게 좋다. 이거 앨-, 이거 앨범이 딱 생각나네. 그리고 포스터까지. 그러면 이렇게 생겼네요. 이런 걸 콜라주라고 하나요? 이런 느낌. 이런 것도 콜라주라고 하-, 해주나? 이거 아니 진짜 웃기다. 너무 귀여워. 아니 이렇게 찍는 게 다 그거였나 보다. 엠지샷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엠지샷 같은 느낌이 순영이랑 민규랑 정한이 이런 느낌. 나머지는 이제 램포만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램포만 포카만 다 뜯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게 램포가 누락이 될 수 있는 거야? 방금 까나 깜짝 놀랐는데 램포가 없어. 아 이렇게 깠는, 깠는데요. 진짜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없어 하나가. 제가 아까 하나는 깠잖아요. 하나 이거 히어, 히어고 여기 버전 있단 말이에요. 이건 아까 여기 아까 쿱스랑 그거 나온 거. 이거 하나 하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가 열 세트 내가 샀으니까 아홉 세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밖에 없어. 지금 여덟 개밖에. 하나 한 세트가 한 장 누락됐어. 그래서 일단 한번 봐볼게요. 핑크색이 아니라 이거 이건 하늘색이네. 호호호. 하나 둘 셋. 워, 원우랑 정한이. 오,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대박인데? 그리고 어 이거 아 이렇게 가면 어려운데. 민규랑 호시. 자, 이거는 아 이렇게 하니까 좀 어렵네. 이렇게 같이 줬가지고. 그리고 찬이랑 호시 또 중복이야. 그래 권순이 그 많이 나온다니까. 이거는 헉, 쿱스 대박. 아까 쿱스 다 모았다. 아니 뭐야. 어 민규 또 다 모았나? 아, 민규는 그냥 민규는 그냥 완전 중복. 쿱스는 다 모았어. 어 여기는 짜라란 한솔이랑 우지. 이거 우, 이거 우주공장에 있는 애랑 같이 찍었네. 너무 귀여워. 뿅. 이거는 아 원우랑 정한이. 이거 중복이네요. 맞아요. 중복이 심하다 했어. 내가 깜빡하고 있었어. 어, 오! 대박. 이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호시도 다 모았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모자가 너무 귀여워. 자, 아무튼 다 모았다는 거. 어, 이거 생각보다 엄청 빨리 끝난다. 어? 이거 또 끝, 깐 거야. 이게 마지막이야 벌써. 벌써? 쿱스 중복. 그러면은 아, 어, 명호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중복이 없, 없어요. 생각보다 중복이 없어. 대박인데? 만족스러운 결과. 쿱스 이거 너무 예쁜데. 아, 이렇게 바로 가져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명호, 쿱스, 수, 호시, 버논이, 원우, 정한이, 우지, 버논이. 아, 정한이도 두 개였네. 원우도 두 개였고. 원우, 민규. 어? 아니다! 민규도 다 모았어. 아니 이러고 똑같은 건 줄 알았네. <laughs> 민규도 다 모았고. 그러면 민규, 호시, 쿱스 이렇게 잘 나왔네요. 웬일이지? 이제 쿱스가 좀 잘 나오려나? 저번부터 좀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히어 버전 다 깠습니다. 히어라고 말하면 똑같으니까 듣는 버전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여기 버전 뜯어볼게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위버스에서 바꿔주나요? 아씨, 물어봐야겠다. 아니 왜 없는 게 있는 거야? 나 진짜 살다 살다 포카가 없는 거는 또 처음 있는 일이야. 포카가 하자난 건 봤어도 포카가 없는 경우는 또 처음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럭드를 사셨나요? 저는 럭드를 이번에 안 살 것 같아요. 일단 럭드를 안 살 것 같은데 이유가 어, 생각보다 끌리지 않고, 그리고 사실 이미 앨범이 나오기도 전에 너무 예판 특전이 뭐 씨유, 올리브영, 위드뮤 뭐 등등등등 해가지고 지금은 또 뭐 어디서 뭐 또 이상한 데서 또 하던데, 아, 이상한 데로 가면 안 되겠지? 아무튼 뭐 되게 생소한 데서 또 하던데, 그러니까 그냥 그 소식을 듣는 것만으로 너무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맥이 좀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아, 입덕하고 처음으로 안 살 것 같다, 럭드를. 이미 예판 포카 특전이 너무 예쁘기도 하고 갖고 싶은 특, 그건 다 가져서 약간 엠투유 좀 탐나긴 하던데 엠투유만 사볼까 생각도 하고 뭐 그렇게 살 것 같습니다. 예판 특전으로만 이번에는 만족할 것 같아요. 사실 뭐 올해 또 앨범 나온다고 했고 이번에는 뭐 럭드 정도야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 어, <gasps> 승철이 또 나왔어. 오늘 무슨 일이지? 승철이랑 승관이! 이게 너무 귀엽다. 승관이 뿅 하고 있어. 이거 승철이 많이 나온다. 정한이 슉! 찬이! 아, 배트 들고 있는 찬이. 자, 그리고 이거는 뿅! 명호. 어, 너무 귀여워. 이거 나비랑 이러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 얼굴이 일단 가까워서 좋아요. 뿅! 승관이! <laughs> 다 맞다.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컴포 승관이 이거 진짜 귀엽다. 사실 저 고래 도겸이 좀 갖고 싶거든요. 슈아. 어? 이거 아까 나왔던 거 아니야? 중복이네요. 그럼 이거는 호실까요? 뿅! 맞네요. 호시 중복이네요. 이거는 아 지금 좀 걱정이야. 어, 우지. 어, 우아의 우지네. 뿅. 어, 또 다 모았어. 최승철. 자, 여러분 승철이 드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빨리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쿠프들 <laughs> 어때요? 어, 너무 예쁜데? <gasps> 너무 귀여워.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최승철 진짜 저한테 잘 안 오는데 이제 좀 취소해봐도 될 것 같아. 이거는 승철이니까 뭔가 승관이? 어? 준이다. 네, 승철이만 중복이었어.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두 장씩밖에 없어. 이것도 승철이. 이건 준이? 그러면? 어? 민규. 뿅! 승관이 중복. 뿅! 원우. 이거 귀엽다. 슈, 어, 슈아도 다 모았어. 아니 여기 슈아 이쁘다. 이 버전 슈아는 제가 안 나와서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너무 해맑게 웃고 있어. 이렇게 활짝 웃는 것도 진짜 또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찬이, 이거 배트 들고 있는 찬이네요 또. 자, 여기 둘 다 한 명도 안 나온 멤버가 도겸이가 안 나왔네. 하, 맞아, 나 잊고 있었어. 전 사실 도겸이가 안 나오는 그거였어. 맞아, 나 도겸이가 안 나오는 그거였어. 내가 또 깜빡하고 있었네. 승철이보다 더 안 나오는 게 도겸이거든요. 아, 여기 고래 도겸이 진짜 갖고 싶은데 제 갈망은 솔직히 여기 고래 도겸이란 말이에요. 여기 고래 도겸이랑 여기 이거 승철이. <laughs> 근데 이거, 이, 이것도 너무 귀엽고 호시 이것도 너무 귀엽고, 여기는 근데 진짜 다 갈망이에요. 너무 예뻐. 이거 원우, 정한이 너무 다 예쁘고, 민규, 민규 이거 윙크하는 것도 너무 귀여워. <gasps> 이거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또 열심히 깎고, 어, 남은 건 이제 캐럿반입니다. 오늘 승철이를 이렇게 바로 드볼해버릴 줄 몰랐는데 오늘 너무 큰 수확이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캐럿반으로 오겠습니다. 안녕.